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소백티비 채널입니다. 아, 오늘은 아, 칠월 이십삼일 아, 금요일 아침입니다. 아, 이렇게 똑순이가 아, 이리 와 똑순아. 아, 건강한 모습으로 어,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오랜만에 아, 비춰드립니다. 어, 똑순이가 사실 어, 이제 출산을 하고 어, 이렇게 아, 자유로운 몸으로 어, 건강을 아, 건강하게 잘 있습니다. 에, 똑순이 그 출산에 대해서 어, 또 트집을 잡고 어, 저 그러는 인간이 딱 한 놈, 한 놈이 있어, 한 놈. 예, 아니지. 그거, 그 같이 있는 곳 또 한 놈이 있어. 그 두 놈이 이제 자꾸 시끄럽게 아, 저를 갈구고 그래갖고 음, 어차피 그 개장수가 다 시킨 겁니다. 아, 이리 와봐, 똑순아. 옳지. 그 똥개 한 놈의 새끼가 어, 온갖 친구를 하고 어, 그래갖고 제가 아, 새끼는 몇 마리 난 거는 아, 공개하지 않겠습니다. 나중에 아, 녀석들이 아, 건강하게 아, 활발하게 움직일 때 아, 그때 아, 여러분들한테 아, 영상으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타니하고 타누이는 어, 제가 풀어놓지 않겠습니다. 아, 똑순이가 아, 스트레스 받을까봐 아, 풀어놓지 않겠습니다. 아, 제가 그 영상을 몇 개 찍어 놓은 게 있는데 어, 나중에 적절한 시기에 아, 영상을 여러분들한테 아, 지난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공개할 게 있고 비공개로 또 아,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. 예, 저쪽에다 선풍기를 따라 썼는데 어, 회전 선풍기 벽걸이용 똑순이가 많이 거부를 해요. 아, 한창 그 출산 임박할 때부터 어, 출산 이후, 이후도 그렇고 어, 색다른 물체가 보이니까 아, 굉장히 저 녀석이 불안해하고 그래서 제가 선풍기를 떼어냈어요. 어, 떼어내고 어, 심지어는 어, 이 파라솔, 어, 이, 아, 여기가 햇빛, 햇빛이 비쳐요. 예, 햇빛이 비쳐갖고 어, 요거를 이제 햇빛 가리개를 아, 파라솔로 쳐놨는데 이것도 굉장히 거부를 하더라고. 어, 그러나 마나 어쩔 수 없어요. 선풍기는 내가 움직이니까 이제 어, 떼어냈는데 아, 그거는 이제 나중에 어, 강아지도 좀 어느 정도 크고 바글바글 막 돌아다니고 음, 그럴 때 이제 똑순이가 아, 그때는 좀 괜찮으실 거예요. 지금은 이제 새끼 보호하는 그런 어, 보호 본능 때문에 어, 똑순이가 많이 예민, 예민한데 나중에 이제 아, 그 선풍기는 이후에 강아지, 강아지 놈들이 좀 컸을 때 아, 그때 틀어놓, 어, 그때 설치해서 다시 재설치해서 틀어놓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이 파라솔은 햇빛이 어, 어, 할 수 없어요. 어, 저 안쪽으로 그늘이 있는데 저 안에는 시원한데 개집도 그렇고 거기서 안 놓고 하필이면 여기 구석에서 놨어. 구석에서. 그 지 나름대로 안 보이게 최대한 지 새끼를 보호하기 위함이었겠죠. 다 그 본능적으로 어, 그게 있어요. 계속 이제 구석적으로 땅을 파갖고 제가 이 녀석 그, 어, 볼일 보라고 흙을 어, 가로 세로 오십 정도로 어, 이렇게 어, 그 흙을 갖다 놨는데 그걸 다 파제끼고 거기다가 이제 새끼를 낳습니다. 그래 햇빛이 그 일부 좀 들어오는 해가 방향마다 달라요. 어, 들어오는 그 시간이 있습니다. 그래서 요즘 날 뜨거운데 어, 햇빛을 안 가리면 안 돼요. 그래서 똑순이가 처음에 거부반응 하든 말든 어, 한 몇, 한, 한두 시간 지나니까 아, 적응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요즘은 이놈들은 안 풀어놔요. 여러분들한테 영상을 올려드리지도 않았어요. 왜냐하면 똑순이가 스트레스 받아. 이놈들이 왔다 갔다, 특히 타니. 타니가 여기 와서 어, 혹시 쳐다본다든가 이러면은 어, 똑순이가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것 같아서 아예 어, 답답하더라도 이놈들 어, 안에 이렇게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. 음, 나중에 이제 강아지들도 좀 크고 똑순이가 이제 회복이 좀 많이 되고 어, 그때는 이제 풀어놓도록 하겠습니다. 에휴. 제가 그, 어, 아주 입맛 없을 때 그 보니 캔 소고기 닭고기 그거에다가 사료를 먹으면 정말 잘 먹어. 아, 몸 풀고 나서도 정말 잘 먹더라고. 그래서 그 영양분이 어, 충분치, 사료가 아주 영양분이 많아요. 사료가. 예, 그 사료가 한 포에 팔만 삼천 얼마짜리가 있어. 예, 그거를 어, 제가 어, 그거는 어, 출산 전이나 출산 후, 어, 그리고 또 어, 강아지, 어린 강아지 얘들한테 먹이는 용으로 나온 겁니다. 예, 좀 비싸지만 영양가가 좋고. 그래서 제가 황태를 어제 어, 인터넷에 주문해 갖고 어, 황태를 어, 미역 염분 싹 빼고 어, 밤새 불고 놓고, 예, 꼭 짜갖고 다시 한번 불고 염분을 제거한 다음에 황태하고 섞어서, 예, 제가 똑순이를 줬더니 아주 그것도 기똥차게 잘 먹더라고. 제가 전에는 미역을 잘 안 먹었었어요. 근데 이번에는 또 다르더라고. 제가 입맛, 입맛이 저, 저 녀석이. 이리 와 똑순아. 그거 파면 안 돼. 파지 마. 이리 와. 이리 와. 어, 이번에는 녀석이 출산 이후에 어, 미역을 어, 잘, 잘 먹어요. 황태하고 같이 섞어서 어, 끓여서 줬더니 아주 잘 먹더라고요. 다행이에요. 네. 그래서 한 냄비 끓여놨습니다. 어, 그리고 계속 독순을 먹이다가, 아, 요놈들도 오늘 모처럼 한번 줘, 줘봤어요. 순돌이 놈도 그렇고 잘 먹더라고. 뭐 이놈들이야 뭐 잘 먹지 뭐 그럼. 예, 황태 잘 먹지. 우리 똑순이가 이제 어, 많이 먹고 건강해야지. 응? 똑순이 수고했다.
니 새끼 잘 보여라이. 알았어? 어, 그래. 알았지, 똑순아? 어? <laughs> 예, 여러분들한테 어, 다 그, 어, 제가 영상을 어, 안 찍는 이유가 다 있어요. 이제 두 번 다시 제가 어, 그놈의 인간한테 에, 트집을 안 잡히기 위함이고, 어, 또한 또 똑순이 어, 또 강지들이 어리니까, 특히 여름에 더우니까 어, 제가 신경을 바짝 쓸 수밖에 없어요. 아, 예. 그래서 어떤 녀석들이 어미견이고 자견이고 어, 다 건강해야 되니까, 예, 제가 요새는 자리를 못 비워요. 어, 그리고 영상도 많이 올려드리지 못합니다. 예. 강아지 녀, 녀석들이 좀 많이 크고 좀 어느 정도 키가 커서 어, 막 돌아다닐 정도가 되면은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여러분들 어, 시청해주셔서 고맙고요. 어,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예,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